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레이스 스튜디오와 함께 봄 룩북을 준비해왔습니다. 이번에 봄 시즌 신상들이 예쁜 게 진짜 너무 많더라고요. 지금 할인도 진행 중이니까 예쁜 제품 합리적인 가격대로 구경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해왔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리는 제품은 너무 편한 휘뚜루마뚜루 바람막이입니다. 평소에 편안하면서 예쁜 옷을 좋아하는데 이게 이번 제품들 중에 제 최애 아우터 중에 하나예요. 최애가 몇 개 있긴 합니다. 넥라인부터 몸까지 이어지는 셔링이 포인트가 되는 하이넥 자켓인데요. 옆구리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원하는 대로 다양한 핏을 연출이 가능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링을 이렇게 조여준 다음에 리본으로 묶어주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스트링을 조였을 때 밑단 핏이 U라인이 되면서 허리 라인도 예뻐 보이고 슬림해 보였습니다. 기장도 짤막해지면서 다리도 좀 더 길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컬러는 아이보리랑 브라운, 그레이 총 3가지 컬러가 있었고 아이보리도 데일리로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컬러라서 고민이 됐는데 제가 집에 아이보리 옷이 많기도 하고 받자마자 브라운으로 선택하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브라운 컬러 바람막이는 흔치 않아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얇고 가벼워가지고 편안하게 여름까지 쭉 잘 활용할 수 있는 바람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속에 이너는 레이어드 슬리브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일단 이 티셔츠 진짜 강추드립니다. 요즘 레이어드 스타일 많이 입잖아요. 얘는 레이어드해서 입은 것처럼 보이는 이렇게 붙어있는 디자인이에요. 요 채도 낮은 핑크랑 베이지 조합의 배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얘는 컬러부터 소재랑 핏까지 다 너무 제 스타일이었는데요. 입으면 완전 딱 달라붙는 게 아니라 살짝 남는 핏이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여유롭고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원래 몸보다 뭔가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이 옆구리에 있는 셔링이랑 슬릿 디테일 덕분에 더 슬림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팔 기장도 되게 길어가지고 소매 부분이 손등까지 예쁘게 덮어주는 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게 신축성도 좋고 얇고 되게 부들부들한 촉감이라 착용감까지 너무 좋은 티셔츠예요. 요거 진짜 진짜 추천! 다음은 화이트 데님 자켓입니다. 요것도 제 최애의 아우터예요. 세미 크롭 기장의 절개 라인이랑 가슴 부분의 포켓이 포인트가 되는 자켓입니다. 이 아우터가 입었을 때 몸 실루엣을 되게 예뻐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이게 two-way 지퍼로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하고요. 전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two-way로 밑에 부분을 살짝 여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잠궈 입었을 때가 더 멋스러운 느낌이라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다른 자켓에 비해 얘가 제일 타이트하게 나온 편이에요. 근데 두껍지 않은 얇고 가벼운 소재라서 착용감도 되게 좋았고 셔츠처럼 연출해서 입어줘도 예쁠 것 같은 자켓이더라고요. 이게 팬츠랑 입어줘도 예뻤는데 약간 미디 스커트랑 매치를 해서 입어줘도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일 것 같습니다. 컬러는 블랙이랑 화이트 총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요. 저는 블랙이 잘 안 받는 편이라 화이트를 선택했는데 블랙도 데일리로 활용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아우터예요. 팬츠는 슬림 부츠컷 카고 팬츠를 입어줬습니다. 미디가 엄청 짧은 low-rise 바지고요. 저는 low-rise 바지를 되게 좋아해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low-rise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참고해주세요. 카고 팬츠인데 막 너무 힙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카고 팬츠 중에서도 되게 좀 얌전한 편인 디자인인데요. 이 바지가 핏이 되게 예쁘거든요. 엄청 막 와이드한 느낌은 아니고 적당히 다리를 잡아주는 느낌의 부츠컷 팬츠입니다. 벨트 라인 부분에 단추 디테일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컬러도 흔치 않은 진한 베이지 컬러인데 이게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 나가지고 더 좋더라고요. 다른 컬러로는 블랙 컬러도 있어가지고 low-rise 부츠컷 팬츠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데님 자켓입니다. 컬러는 중청이랑 흑청 총 두 가지로 되어 있고 전 좀 더 여기저기 매치하기 쉬울 것 같은 흑청으로 골라봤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얇고 은은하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거든요. 덕분에 일반 데님 자켓이랑은 뭔가 차별화되면서 빈티지한 느낌도 나는 자켓이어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세미 크롭 기장에 딱 군더더기 없는 핏의 아우터예요. 타이트한 핏도 아니고 팔통 부분도 여유 있어서 활동성도 좋고 데일리하게 여기저기 두루두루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데님 자켓입니다. 이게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이 자켓이 곳곳에 지퍼가 달려있거든요. 주머니에도 있고 소매에까지 지퍼 디테일이 있어요. 이 정도 퀄리티인데 가격이 너무 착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되는 아우터였습니다. 이너로 입은 후드도 진짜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회기 도는 베이지 컬러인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라서 이거는 보자마자 골랐습니다. 스트링 후드랑 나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세트 상품이고요. 각각 단독으로 입을 수도 있어서 활용도가 진짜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또 소재도 완전 후들후들한 얇고 부드러운 소재라서 착용감이 진짜 너무 좋았고요. 이거는 아까 소개한 레이어드 티셔츠보다는 좀 훨씬 몸에 붙는 타이트한 핏이에요. 신축성은 되게 좋아서 불편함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 스트링 후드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얘도 되게 추천드립니다.
바지는 부츠컷 그레이 팬츠를 입어줬습니다. 이 바지도 핏이 대박이에요. 절개 라인 디테일 덕분에 다리 라인을 길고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세미 부츠컷 라인으로 다리를 슬림한 라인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바지가 진짜 스판기가 진짜 대박이에요. 추리닝급으로 편한 바지더라고요. 이 원단도 얇고 되게 편한 착용감이어서 봄, 여름까지 진짜 잘 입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실측보다 사이즈가 살짝 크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이게 스판기가 많아서 그런지 미디움을 시켰는데 허리 부분이 좀 컸습니다. 기장도 꽤 긴 편이라 굽 높은 신발이랑 같이 신어줬어요. 편한 바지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강추. 다음은 크롭 기장의 슬림 fit 레더 자켓입니다. 하이넥 카라 디자인의 two snap 버튼으로 목 부분을 여닫을 수 있고 절개 라인이 포인트가 된 자켓입니다. 비건 레더 제품으로 가볍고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봄에 입기에 딱 좋은 레더 자켓이에요. 뭔가 촉감이 되게 보들보들하다고 해야 되나? 만졌을 때 기분 좋은 촉감이더라고요. 그리고 빳빳하지 않고 되게 유연해서 착용감도 되게 좋았습니다. 이 자켓은 목 부분에 스냅 버튼을 채우고 지퍼를 오픈해서 입어도 예쁘고 지퍼를 쫙 닫고 아랫부분만 two-way로 살짝 열어서 입어줘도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되더라고요. 컬러는 부드러운 느낌의 붉은기 없는 진한 예쁜 브라운 컬러여서 다양한 스타일에 매치하기가 좋은 자켓인데요. 전 긴 기장의 원피스에다가 빨간 양말로 포인트를 줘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슬림한 핏의 레더 자켓이라 원피스랑도 잘 어울리고 당연히 바지랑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는 멋스럽게 연출 가능한 자켓입니다. 깔끔한 레더 자켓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 추천! 마지막으로 빈티지한 느낌의 슬림 핏 자켓입니다. 하이넥 카라 디자인에 two snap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목 부분까지 다 잠궈서 입었을 때랑 오픈해서 입었을 때랑 둘 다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우터예요. 빈티지한 텍스처가 매력적이고 코튼 원단을 사용해서 가볍게 봄에 입기에 딱 좋을 만한 자켓입니다. 여기에 두께감이 꽤나 얇고 가벼워서 그냥 가볍게 걸치기에 좋아요. 방금 전에 소개했던 레더 자켓이랑 뭔가 비슷한 디자인이라서 원하는 소재에 따라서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매에는 무광 니켈의 지퍼랑 길다란 끈으로 디테일을 더해줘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낼 수 있는데요. 소매의 지퍼는 열어서 연출을 해줘도 예쁘더라고요. 이 컬러가 크림 컬러에 연한 카키를 한 방울 섞은 듯한 오묘하고 예쁜 컬러고요. 저는 카키색 스커트랑 부츠랑 같이 매치를 해줘서 feminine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와이드 팬츠나 그냥 데님 팬츠 같은 거랑 입어줬을 땐 힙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하의를 어떤 걸 입냐에 따라 되게 다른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자켓이라 좋았고요. 컬러는 그레이랑 블랙, 크림 총 3가지로 되어 있었고 세 컬러 모두 다른 매력이 있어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한번 구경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너무 베이직한 자켓보다는 조금 더 포인트 되는 자켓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추천드려요. 여기까지 제가 준비해온 5가지 봄 코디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착장들 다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여러분의 봄 쇼핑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